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수학 예시문제 수학 일, 이 공통과정 이십일 번 풀이를 하겠습니다. 자, 이십일 번에서 자, 그림과 같이 그림과 같이 평면 위에 두 삼각형 에이비씨, 에이씨디의 외심이 오, 오 다시. 자, 에이비씨는 알파, 에이디씨는 베타. 자, 요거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오, 오 다시의 길이가 바로 일이래요. 길이가. 요 길이가 바로 일입니다. 자, 이 상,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X라 합시다. 그 다음에 에이씨디의 외접은 Y라고 합시다. Y. 그러면 자, 이 각은 얼마 될까요? 바로 이게 알파니까 이거는 뭐죠? 이 알파. 요 반은 얼마일까요? 알파 되죠. 조그만 거, 요 알파, 알파. 자, 여기는 뭐 될까요? 이게 베타니까 이 베타. 중심각이 두 배. 그래서 여기 조그만 거 하나는 베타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각은 얼마 될까요? 요 삼각형 에이오 다시 해서 요 각은 뭐 될까요? 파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외접원의 넓이, 요 넓이가 이거래요. 외접원의 넓이는 얼마일까요? 파이 외접원의 반지름 x의 제곱이 되겠네요. 그래서 x제곱을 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사인 법칙을 좀 알아야 되겠어요. 외접원의 반지름이 large R일 때 사인 A분의 small a, 사인 B분의 small b는 바로 이알 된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사인 알파, 자, 사인 알파 에이씨라는 것이요. 사인 얼마입니까? 알파분의 뭡니까? 에이씨는 바로 이알, 이엑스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사인 베타분의 뭡니까? 자, 대변 에이씨가 뭐 됩니까? 이와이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알파분의 베타니까 자, 이거 서로 나눠버려 버렸어요. 나눠버리면 자, 이렇게 이렇게 나누면 자, 에이씨, 에이씨 서로 날아가죠. 날아가고 자, 요거는 뭐 됩니까? 사인 알파분의 얼마입니까? 사인의 베타는 뭐 될까요? y분의 바로 x다라는 거죠. 이게 얼마입니까? 바로 이분의 삼 엑스, 삼, 삼이라는 거죠. 이분의 삼. 그러면 y는 얼마 될까요? y는 바로 얼마 됩니까? 삼분의 얼마? 이엑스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자, 그러면 요 A와 O와 O-의 코사인의 J 법칙 써봅시다. J 법칙. 바로 요 각을 중심으로. 그래서 코사인 J 법칙 쓰면 얼마일까요? 바로 일의 제곱은 얼마입니까? X제곱 플러스 구분의 얼마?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x 얼마? 삼분의 이 엑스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잖아요. 여기서 코사인에서 백팔십 도에서 빼면은 이거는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되잖아요. 이, 사, 이걸 예각으로 생각하면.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건 얼마 됩니까? 자, 일 되고 구분의 얼마 될까요? 구분의 구니까 십삼 엑스의 제곱. 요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플러스, 플러스 얼마 될까요? 삼분의 사 엑스의 제곱. 그 다음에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다라고 나오죠. 이게 삼분의 일이래요. 그래서 삼분 구분의 사 엑스 제곱. 그래서 총답은 뭡니까? 구분의 십칠 얼마 x제곱이 되겠네요. 그러면 x제곱은 얼마가 되나요? 바로 넘기면 얼마? 십칠 분의 얼마? 구 엑스의 제곱이 될 겁니다. 십칠 분의 구 되죠. 그러면 이 넓이가 이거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넓이가 파이 x제곱은 x제곱 그대로 대입하면 바로 넓이 s는 얼마입니까? 십칠 분의 얼마? 구 파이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근데 P 더하기 Q를 다 알아. 둘이 다 얼마입니까? 이십육이 된다라는 거죠. 자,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사인의 법칙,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 R이라 했을 때 사인 A분의 small a, 사인 B분의 small b, 사인 C분의 small c는 이알, 코사인의 J 법칙, 이 내용을 아시면은 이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습니다. 바로 원주각의 알파면 중심각은 이 알파, 요 반을 쪼개면 얼마? 바로 알파 알파, 요거 베타 베타, 그리고 요 길이가 주어졌죠. 그래서 에이씨가 공통현이죠. 그래서 요것만 아시면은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